안녕하세요, 툴툴쌤입니다. 오늘은 잉크스케이프 세 번째 시간으로 도형 툴을 가지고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로 A4로 열어주시고요. 원형 툴을 가지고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을 그리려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요. Fill and Stroke에서 파란색 곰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얼굴을 좀 변형을 시켜 보려고 합니다. 노드 툴을 선택하시고요. 위에 옵션 바에 보시면 객체를 경로로 이 아이콘 선택해 주신 다음에 아랫부분만 선택을 해 주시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동하시면 반듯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똑같이 귀를 정원으로 그려 볼 거고요. 보이진 않지만 얘가 앞으로 와 있어요. 그래서 맨 뒤로 보내주시고요. 복사를 해서 색을 바꿔 볼게요. 컨트롤 D 복사, 사이즈 조절하는 거, 색상을 흰색으로 한 칸 뒤로 보내기. 이 두 개를 반대편에 반전을 시키려고 하는데 반전은 오브젝트 하나만 반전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반전은 메뉴 경로에서 경로 효과를 클릭하시면 여기 패스 이펙트라고 나오고요. 반대쪽에 똑같이 복사하는 거는 미러 기능입니다. 자, 근데 아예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오브젝트가 두 개로 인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얘만 해볼까요? 얘를 선택하고 클릭하시면 써지죠. 객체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동시에 반전을 시켜야 된다. 그러면 Shift 키 눌러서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룹, 객체를 하나로 인식을 합니다. 반전시켜 주기 전에 기준선을 먼저 정해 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기준이 되는 이 얼굴 덩어리 객체를 선택해 주시고요. 선택 툴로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룰러, 눈금자가 있습니다. 눈금자에서 이렇게 선을 드래그해서 가지고 오시면 그리드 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기준선을 그린 다음에 그룹 시킨 객체를 선택해 주시고요. 메뉴 경로에서 경로 효과에서 불러온 패스 이펙트의 mirror MIR까지만 쓰시면 얘를 선택해 주시면 복사가 됩니다. 복사된 후에 노드 툴을 선택하시면 조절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깁니다. 눈도 동그라미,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정원을 그려주시고요. 눈동자는 까맣게 하는 게 좋겠죠. 얘도 똑같이 패스 이펙트에서 mirror MIR까지만 쓰시면, 그리고 노드 툴로 복사 됐죠. 코도 동그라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원, 노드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 객체를 경로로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 점만 이렇게 살짝 눕혀 볼까요?
너무 크죠? 살짝만 줄여보겠습니다. 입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입. 색은 흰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드 툴 선택해 주시고 객체를 경로로 선택해 주시고요. 먼저 왼쪽 포인트 잡고요. Shift 키 눌러서 동시에 오른쪽까지 포인트를 잡은 다음에 방향키로 이렇게 살짝 내려볼까요? 코는 맨 앞으로 보내주시고 입은 원이 아닌 펜 툴로 한번 그려볼까요? 클릭, 클릭, 드래그 해서 닫혀진 면이 아니라 선으로 끝내려면 엔터 치시면 닫혀지고요. 선색을 까만색으로, 그리고 현재 면으로 되어 있어요. 면이 아니고 자획에 색을 주시는데 검정색으로 주시고요. 지금 자획의 선의 굵기가 굵죠. 선의 굵기를 조절해 보시고요. 그리고 꼭 이 캡을 씌워 주시는 게 좋습니다. 캡을 씌워 주시면 끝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지죠. 마지막으로 볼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원으로 이번에는 그려볼 거고요. 입을 그렸던 속성이 남아있어서 선으로만 보여지죠. 선은 없앰을 해주시고요. 다시 채움에서 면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볼터치니까 핑크색으로 해주시겠습니다. 볼터치는 좀 크게 할까요? 살짝 겹치게 해서요. 이번에 투명도를 줘보려고 합니다. 투명도를 살짝만 줘볼게요. 복사 어떻게 했죠? 패스 이펙트. 없으신 분들은 메뉴 경로에서 경로 효과 눌러주시면 뜨죠? 여기에서 mirror, MIR까지만 쓰시면 메뉴 나오고요. 복사된 후에 노드 툴로 가운데 포인트만 움직여 주시면 끝입니다. 도형 툴 하나로 이렇게 캐릭터를 완성하였습니다. 어떠신가요? 귀엽죠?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